여러분, 사도의 기준이 뭘까요? 예, 부르심을 받은 자, 보냄을 받은 자를 얘기하는 겁니다. 사도를 여러분 이전에 제가 한번 얘기를 했죠. 사도의 기준이 있다라는 거죠. 사도의 기준은요, 예수님의 12제자, 직계 12제자, 그리고 예수님 부활 이후에 본 사람들, 그게 사도의 기준입니다. 그 12제자와 500명이라고 했죠. 나타나셔가지고 직접 대면한 500명, 그리고 야고보와 바울 자신에게도 1대1로 만나주신 이 사람들만 사도라고, 예, 여러분 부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신앙의 중요한 터닝 포인트는요, 예수님과의 인격적인 1대1 만남입니다. 여러분, 뭐 우리 청소년들, 우리 어린 자녀 세대들, 부모의 신앙이 여러분 신앙으로 가지 않습니다. 우리도 청소년 여러분도 한 사람 한 사람도 결국에는 본인이 1대1로 예수님과 만나야 돼요. 인격적인 만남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대형교회 다니고 아주 좋은 유명한 목사님 교회에 다니면요, 나도 그 목사님과 같은 신앙인 것처럼 착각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군중 속에서 나도 예수님을 만난 것처럼 그 교회에 있고 그런 집회에 있고 그런 유명한 목사님 말씀을 듣고 있으면 막 그렇게 착각이 있는데요. 그보다 더 중요한 거는요, 확실하게 1대1로 예수님과 인격적인 만남이 있어야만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게 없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착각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야고보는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확신한 이후에 예수님을 자신의 형이라고 이제는 자랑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말씀할 수도 있잖아요. 어떻게 해요? 1장 1절에 우리 보면요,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동생 나 야고보는, 그렇게 말하지 않고 어떻게 고백하는 줄 아십니까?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12지파에게 문안하노라. 아멘. 예. 아니, 나 예수님 동생이야. <laughs> 여러분, 혈육, 친인척이 엄청나게 중요하거든요. 끄뻑 넘어갑니다, 여러분. 유대도 족보를 가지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 정도로 이 사람이 누구냐? 나 예수님 동생인데 친동생이야. 그러면요, 여기다 그래 적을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동생 야고보는 적을 수 있는데 종이라고 적어놨다는 거죠. 네, 그분을 진짜로 만났을 때 어떤 변화가 있다? 이런 자기의 신분의 변화, 내가 누군지를 정확하게 안다는 거죠. 야고보는요, 오순절 성령 강림을 기다리는 순간에도 또 나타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사도행전 1장 14절이요. 2장에서 성령 강림이, 그러니까 오순절 날 강하게 성령 강림이 하는데 그 전에 1장 14절에 같이 한번 시작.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아멘.
여기에 예수의 아우들이라는 이름을 정확하게 명칭을 합니다. 이때 열심을 다해서 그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기도를, 마음을 같이 해서 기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가 사도행전 2장에 성령의 강림하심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들은요, 마태복음과 요한복음에서 믿지 않았던 그 예수님의 아우들이 이제 큰 변화를 경험한 겁니다. 완전히 바뀌었다라는 거죠. 거기에 이렇게 야고보도 들어가 있다라는 거죠. 예수의 아우들이라는 표현에 야고보가 들어가 있다라는 것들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자, 야고보는 이후에 또 몇 가지 사건에 이제 등장합니다. 그 첫 번째가요, 이제 사도 바울과의 만남입니다. 야고보는요, 사도 바울을요, 따뜻하게 대해준, 맞이해준 3인 중에 한 명입니다. 이 3인은 누굴까요? 바나바, 또 베드로, 야고보, 이 세 명이 좀 따뜻하게 맞이해줬죠. 그 당시에는 이 사도 바울을 어떻게 이중첩자라고 생각하지 않았겠습니까? 일망타진하러 일부러 내가 그리스도인이 된 것처럼 들어온 사람으로 여러분 오해도 많이 샀고요. 그래서 아예 상종조차도 안 하고 만나지도 않고 다 피해버립니다. 그 당시에 예루살렘에 있었던 사도들이요. 그런데 모두가 사도 바울을요 정말 그렇게 의심하고 있었던 때에 바나바가 첫 번째 예루살렘 방문했을 때 바나바가 먼저 만나주고요. 그리고 야고보가 그 다음에 또 이 사도 바울을 만나줍니다. 그 외 사도들은요 다 피해버립니다. 그 나중에 읽어보면 이제 나옵니다. 자, 야고보는 사도 바울을 따뜻하게 이제 맞이해 준 거죠. 환영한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맞이해 줍니다. 그 부분들이 여기에 나옵니다. 갈라디아서 1장 17에서 19절 읽어볼까요? 시작. 또 나보다 먼저 사도된 자들을 만나려고 예루살렘으로 가지 아니하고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시 다메섹으로 돌아갔노라. 그 후 3년 만에 내가 게바를 방문하려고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그와 함께 15일을 머무는 동안 주의 형제 야고보 외에 다른 사도들을 보지 못하였노라. 아멘. 자, 아주 점잖하게 표현했죠. 다 도망갔다는 <laughs> 말이죠. 보지 못하였노라. 이거는 다 피했다라는 겁니다. 누구만 만났다? 예, 아까 이 바나바와 게바와 요 야고보만 만나게 됐다라는 얘기들을 갈라디아서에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어떤 사람인지를 여러분 이제 아셔야 됩니다. 이 사람이 인물에 대해서 사건을 통해서 이 사람이 어떤 인물의 성격을 지금 가지고 있는지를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자, 또 하나의 두 번째 사건은요, 예루살렘 공의회, 공회의 이 사건이죠. 자, 여러분 사도행전을 보면요, 이 사도행전의 전반부는 베드로가 주인공입니다.
1장부터 13장 뭐까지는 베드로가 주인공이고요. 그리고 후반부는요, 누가 주인공일까요? 사도 바울. 사도 바울 중심으로 이제 이 사도행전 전반부는 베드로가 중심이 되어가지고 예루살렘에서 복음 전파가 막 이루어지는 것들이 막 전개되고 있는 이야기들이 사도행전 이제 전반부가 이루어지고요. 후반부 15장 이후에서 나타나는 이제 13장부터 14장, 15장 쭉 이후로 넘어가면 사도 바울이 중심이 되어서 로마 제국의 그 주요 도시 데살로니가, 뭐 고린도, 뭐 에베소 이런 도시들을요, 복음으로 막 초토화시키는 거예요. 전파하면서, 복음을 전파하면서 내용이 전개가 됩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전반부와 후반부를 연결해주는, 자, 브릿지해주는 그 장이요, 여러분 15장입니다. 15장. 그 15장이 나오는데 이 15장이 예루살렘 공의회가 사건이 여기 나옵니다. 한마디로 초대교회 지도자인 베드로와 사도 바울을 연결하는 브릿지 역할을 하는 거죠. 자, 사도 바울이 바나바하고 1차 선교 여행을 갈라디아 지방을 순회하면서 전도를 합니다. 그런데 전도하고 난 이후에 꼭 이상한 애들이 와가지고 예루살렘에 있는 그 유대, 약간 크리스찬은 유대 크리스찬인데 이 사람들이 아직 그 자기의 율법 할례를 버리지 못하고 믿음, 예수를 믿는 것 외에도 할례해야 된다, 너희들 절기 지켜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 이런 사람들 때문에 한판 붙은 거예요. 사도 바울과 요런 율법주의자들 간에 한판 붙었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예루살렘에 가서 우리 한번 따지고 물어보자, 회의를 열어서 누가 옳은지 한번 보자라고 얘기했던 사건이 뭐라고요? 예루살렘 공의회 사건이라는 거죠. 자, 베드로와 바울 못지않게 분명히 드러나지 않으면서도 정말 중요한 리더십을 발휘한 인물이 야고보입니다. 이 사건에서, 예루살렘 공의회 사건에서 알 수 있습니다. 자, 야고보는 사도행전 15장 당시에 예루살렘 교회 초대 감독이었습니다. 수장이었다는 거죠. 담임 목사입니다. 예루살렘 교회에. 자, 그래서 15장에 예루살렘 공회의가 열립니다. 왜 열렸냐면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면서 이방인들이 많이 많이 이제 돌아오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이때 이방인들이 구원을 받음에 오직 믿음만, 오직 믿음인가 아니면 믿음과 할례를 받아야 되느냐, 이 문제에 대해서 이제 회의가 열리게 됩니다. 당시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을 믿는 유대인 중에서는요, 예수님도 믿어야 되지만 할례도 받아야 된다. 얘들아, 모세의 율법도 지켜야 돼. 이런 유대인들이 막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이 안 믿는 사람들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었던 유대인들 가운데 있었다라는 거죠.
자, 이제 이런 이슈가 생기면서 그 이슈를 예루살렘 교회에다가 문의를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날짜를 잡아서 이제 회의가 열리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 베드로, 막 그 유대 이제 아까 율법을 예수님도 믿으면서 율법도 같이 지키는 사람들이 한꺼번에 그 회의에 그냥 원샷으로 그냥 해결하려고 다 모였는 겁니다. 자, 대단했죠. 그래서 이 문제를 갖고 딱 논의할 때 두 사람이 일어나가지고 그 회의를 주도합니다. 베드로와 야고보입니다. 먼저 바울이 얘기를 했겠죠. 쭉 이런 얘기를 하고 이제 얘기를 하고 난 이후에 이제 베드로가 지지를 합니다. 이 바울에 대해서 오직 믿음, 그것만 하면 된다라고 얘기를 하죠. 어떻게 해요? 자신이 경험한 이야기를 시작하기 시작합니다. 베드로 자신이 고넬료 집에 가가지고 막 하나님 환상 가운데 그 레위기에 먹지 말라고 하는 그 온갖 짐승들을 보여주면서 먹으라고, 잡아 먹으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야, 베드로가 싫습니다 하면서 그 환상을 보여주면서 고넬료 집에 이제 가는 거죠. 이방인이거든요. 이방인이 이 집에 가면서 이방인이 어떻게 구원을 받게 되었는가? 우리하고 똑같이 성령을 받고 믿음으로 구원받았다라는 이야기를요, 이 예루살렘 공회의 때 딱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게 뭡니까? 사도 바울을 지지하는 거죠. 지지 성명을 탁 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당시 예루살렘 교회의 총회장이었던 그 야고보가 복음의 행위를 더하는 것을 거부하고요, 사도 바울과 베드로와 함께 뜻을 해서 땅, 땅, 땅 치면서 오직 예수, 오직 믿음으로 결론이 내버립니다. 자기가 수장이기 때문에. 그러면서 이 사건으로 말미암아 유대교와 기독교가 완전히 분리가 되는 이 사건이 이 예루살렘 공의회 사건입니다. 그러면서 이 사건으로 말미암아 이제 기독교가 이 예루살렘 안에서 머물다가 그냥 찻잔 속의 태풍으로 끝날 수밖에 없었던 이 종교가요, 예루살렘 담을 넘어서 전 세계로 이 복음이 전파되는 그 계기가 되는 사건이 이 예루살렘 공회의 사도행전 15장 사건입니다. 이 굉장히 중요한 사건입니다. 그래서 유대교와 기독교가 분리가 되는 사건, 즉 유대교로부터 정말 자유를 선포하는 자유의 헌장과 같은 사건이 이 15장 사건이라고 이러면 볼 수 있습니다. 이때 어떤 역할을 했다? 야고보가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라는 거죠. 원래는 이 야고보가요, 꼬장꼬장하고 율법도 엄청나게 잘 지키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대부분이 유대 율법, 그러니까 율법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 유대 크리스찬들이요, 야고보가 자신들을 지지해 줄 거라고 생각을 아마 했을 겁니다. 그런데 의외의 결과가 나온 거예요. 이게 하나님이 하신 거죠, 이것도.
자, 그래서 이런 배경으로 갈라디아서 2장 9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또 기둥같이 여기는 야고보와 게바와 요한도 내게 주신 은혜를 알므로 나와 바나바에게 친교의 악수를 하였으니 우리는 이방인에게로 그들은 할례자에게로 가게 하려 함이라. 아멘. 자, 제가 여러분 신약 성경은 헬라 시대 때 헬라 문화를 바탕으로 해서 쓰여진 책입니다. 실제로 여러분 70인역 번역도 헬라어로 다 번역이 된 것처럼 헬라에서는 중요한 게 뭐다? 이름이 중요한 사람 순서가 앞에 나옵니다. 순서대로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름이 앞에 나오면 나이가 많든지 인물이 굉장히 중요하든지 순서가 나오는데요. 자, 여기에 인물의 순서를 보십시오. 누구 이름이 제일 먼저 나옵니까? 야고보 이름이 제일 먼저 나옵니다. 그리고 베드로, 요한, 이 순서로 나온다는 걸 보시라는 거죠. 이게 <laughs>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냥 성경을 볼 때요, 그냥 보는 게 아니고요, 이름에 나오는 순서도 여러분 중요도거나 나이가 많은 순서대로 이렇게 나옵니다. 기둥같이 여기는 사람 중에 누구 이름이 제일 먼저 나오냐? 야고보, 베드로, 요한 순으로 나옵니다. 당시에 야고보의 위치를 우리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자, 오늘 내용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